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자, 한정훈의 부자 공식. 오늘 주제는요, 투자처가 궁금하다면 어딜 보라고요? 도심회귀현상을 봐라. 도심회귀현상 많이들 들으셨죠? 도심회귀현상. 도심으로 다시 돌아오더라 라는 회귀현상입니다. 자, 도심회귀현상에다가 제가 이렇게 어, 다음표를 했죠. 도심회귀현상. 이게 상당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이것을 보면은 정말 투자처가 왜 어디가 정말 우리가 투자해야 될 때인가 또 답이 명확하게 나오게 됩니다. 자, 보시죠. 도심회귀현상이라는 거는 뭐냐면요, 이 도심이 개발이 되고 나서 이 선진국들이나 이런 나라들이 도심 외연을 확장하는 그런 정책들을 폅니다. 그게 대표적인 게 도심에 집 질 땅 없으니까 우리 신도시 했죠. 그런 거나 똑같이 도심을 점점 확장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넓게. 우리나라도 옛날엔 서울만 사대문 안, 서울의 사대문 안만 서울이라고 했거든요. 거기에 이제 영등포까지 뭐 쳐줄까, 아, 그 정도까지만 서울이라고 서울이 아니었어요. 그게 점점 서울이 외연이 확장되는 이런 정책들을 핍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외연을 확장하던 정책들이 일대 대전환을 맞게 됩니다. 그 전환이 뭐냐면은 도심에서 수요가 이동해서 이 신도시 쪽으로 가서 신도시에 살다 보니까 너무 편해. 야, 집도 새 집이고 이 서울까지의 접근성도 좋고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신도시로 많이 집값도 싸고 하니까 갔는데 이게 어느 순간이 되니까 다시 이 사람들이요, 신도시로 안 가고 다시 도심으로 리턴 하더라는 겁니다. 이것을 도심 회귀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제 확실하게 아셨죠? 도심 회귀. 말은 좀 들었는데 이게 과연 무슨 말인지 제대로 몰랐던 분들은 이런 것을 꼭 아시기 바랍니다. 그럼 그 이유는 뭐겠습니까? 왜 거기 신도시 공기 좋고 맑은 어, 공기 좋고 새 집이고 접근성도 괜찮은데 왜 도심으로 자꾸 사람들이 다시 오느냐? 이게 바로 뭐예요? 일자리입니다. 일자리인데 일자리도 두 종류가 있잖아요. 저가의 일자리가 있고 양질의 일자리가 있다. 그런데 요 바로 양질의 일자리가 도심에 많다는 겁니다. 양질의 일자리가 도심에 많으니까 이 시골에서 살던 분들이 점점 이 경기도, 이 수도권으로 오는 거, 경기도나 서울로 오는 이유가 경기도와 서울이 살기가 좋아서 서울로 옵니까? 아니죠. 본인들이 살던 그 고향, 이 집이 훨씬 살기 좋은 거예요. 그런데 오는 이유는 뭐예요? 바로 일자리가 많다는 거예요. 무슨 일자리? 양질의 일자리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각종 기반시설이나 애들 교육시키기 좋은 환경, 이 학군이 잘 돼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 그런 얘기 있었잖아요.
말은 어디로 보내? 제주도로 보내고 사람은 서울로 보내라고 그랬죠. <laughs> 그렇죠. 어. 그게 지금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얘기라는 것입니다. 자, 신도시, 일본도 신도시 정책을 폈죠. 우리도 똑같이 일본과 같이 신도시 정책을 폈는데 일본의 신도시는 과연 성공한 정책일까요? 성공한 정책일까요? 실패한 정책일까요? 뭐 답이 나와 있으니까 당연히 실패한 정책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천구백육십 년도 일본이 대규모 그 주택난이 벌어집니다. 우리도 똑같았죠. 서울에 집질 땅이 없으니까 집값은 엄청나게 오르고 전세값도 너무너무 오르고 하니까 신도시로 전환을 하죠, 방향을. 자, 이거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도쿄, 오사카, 나고야 인근의 대규모 신도시를 개발합니다. 그래서 이천, 이게 신도시를 개발을 하면서 계속 신도시가 활황을 이루고 신도시 가격이 상당히 비싼 그런 가격을 유지하고 했는데, 이게 어느 순간에 보니까 이 도시 재생 사업으로 전환을 했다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신도시 잘 됐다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아, 이게 신도시가 점점 쇠퇴하더라. 이 가장 대표적인 게 일본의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타마 신도시라고, 다마 신도시라고 지금 표기가 되는데, 이게 삼십사만 명이랍니다, 인구가. 근데 과거에 청약 경쟁률이 팔십 대 일 정도 됐대요. 근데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너도 나도 신도시로 가자. 이게 이제 동경에서 이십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신도시가 바로 이 타마 신도시입니다. 엄청나게 학군도 좋고요. 그리고 주거 환경도 너무너무 좋은 곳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신도시로 몰려갔죠. 그러니까 청약 이 경쟁률이 이렇게 높았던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많이 지나다 보니까 아, 이 신도시가 타마 신도시, 그렇게 유명했던 타마 신도시가 실버타운으로 전락을 했다는 것입니다. 즉 연세가 많이 든 분들은 거주를 거기서 하는데 이 직장을 다니는 젊은 사람들은 신도시를 벗어나서 다 어디로? 도심으로 리턴했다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그래서 신도시에서 일본은 도시 재생 사업으로 전환을 하는데, 이 도시 재생 사업은 지금 우리나라가 하고 있는 소위 마을 가꾸기 사업이라고 제가 얘기하는 도시 재생하고는 질적으로 틀리다는 겁니다. 그런 도시 재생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일본 신도시의 붕괴 원인은 뭐예요? 이게 우리 구십 년도, 구십일 년도에 이제 그 주, 구십 년도부터 주, 일본의 주식 시장이 폭락을 하면서 구십일 년 시차를 두고 구십일 년도에 이제 부동산 가격들이 막 폭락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책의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신도시는 계속 정체가 되고 하니까 획기적인 정책을 내놓죠. 도심으로, 도심에다가 고밀도 개발을 하는 겁니다. 각종 규제를 다 풀어서 모든 걸 다 완화해서 높게 짓는, 그래서 도시의 경쟁력을 키우는 이런 도시 재생사업, 복합개발. 이게 바로 도심 고밀도 개발, 이게 바로 도시 재생사업이에요.
일본의 도시 재생사업. 우리나라만 마을 가꾸기 사업이지, 이건 뭐냐면요, 여기는 업무 시설들이나 문화공간이라든지 주거 모든 걸 다 완벽하게 상업시설들 이런 것들 다 갖춰서 복합 개발하는 게, 고밀도로 개발하는 게 도시 재생사업이에요. 그래서 대표적인 롯본기 힐스나 수많은 관광객이 일 년에 찾는다는 롯본기 힐스나 도쿄 미드타운 이런 데들이 다 도-, 도시 재생을 해서 고밀도로 개발이 된 곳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신도시들보다 양질의 일자리들이 많고 교육 환경이 좋은 그런 이 정말 복잡다단한 이 도심으로 다시 신도시에서 리턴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너무너무 당연하죠. 일자리가 가장 중요한데 젊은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일자리를 찾아서 찾아서 비록 좁은 집에 살더라도, 공기 안 좋은 좁은 집에 살더라도요, 삭막한 그런 도시에 살더라도 그래도 이쪽으로 이동을 하더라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우리나라 신도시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 신도시. 우리나라 신도시 천구백팔십구 년도 일기 신도시 건설하잖아요. 근데 일기 신도시 건설할 때 어떤 걸 했어요? 이백만 호 건설이라고 해서 일기 신도시 다섯 개죠. 일산, 그 다음에 분당, 평촌, 산본, 중동 해가지고 오 대 신도시를 해서 이백만 호 건설에 기치를 내걸고 했습니다. 자, 서울 경계선으로부터 오 킬로미터 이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 킬로미터 이내. 엄청 가깝죠. 자, 그런데 이천삼 년도 이 기 신도시 또 추진을 했어요. 이 기 신도시. 이건 또 서울 경계선으로 십 킬로미터 이내. 이건 좀 더 멀어졌네요. 자, 이천십구 년도 드디어 삼 기 신도시가 발표됐습니다. 요거는 서울 경계선으로 이 킬로미터 이내래요. 자, 예전에 우리 일 기, 이 기 신도시를 이게 도심에서 몇 킬로냐 할 땐 중심부를 기준으로 해서 도심에서 이십 킬로미터 이내, 일 기 신도시가 이십 킬로미터 이내고요. 이십 킬로미터 이내고요. 이 기 신도시는 이십에서 삼십에, 아, 삼십에서 사십 킬로미터 이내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도심 중심에서. 근데 지금 갑자기 삼 기 신도시가 나오면서 요 경계선으로 바뀌었어. 경계선, 경계선, 도심 경계선. 근데 그거 아무 의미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더 가까워진 인상은 상당히 들죠. 전부 다. 이, 저도 똑같이 경계선으로 고쳐보니까 일 기 신도시, 이 기 신도시 다 고쳐보니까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예요. 자, 그러면은 제가 늘 얘기했지만 경계선, 서울 경계까지 들어오는데 이 킬로미터밖에 안 걸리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일자리가 있는 쪽까지 얼마나 걸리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일자리까지. 이거는 제가 한번 그 강의를 드렸던 것 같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얘기를 하고, 서울 경계선으로 들어오는 거 의미가 없다. 일자리가 있는 곳까지 적이 얼마나 걸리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면은 경기도에서 지티엑스를 타고요. 그 지티엑스 타는 데까지 재수가 좋으면은 바로, 바로 역세권에 붙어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의 역세권은 떨어져 있을 거란 말이에요. 거기까지 뭐 버스를 타든 지하철 타든 지티엑스까지 또 와서 또 그 지티엑스는 이게 상당히 깊거든요, 이 밑이. 그럼 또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와서 거기서 또 기다렸다가 타고 서울 와서 서울 경계선 왔어요. 그럼 거기서 또 뭘 해야 돼? 또 환승해야 되잖아요. 또 타고 직장까지 가야 되는 이런 게 과연 어, 큰 의미가 있느냐라는 겁니다. 이 경계까지 오는 게 별 의미가 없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우리나라는 이 신도시들이 과연 어떻게 될 건가를 보면요. 일본처럼 신도시들이 공동화가 돼서 사는 사람이 없어지는 어, 점점 슬럼화되는 이런 사태는 벌어지지 않을 걸로 저는 굳게 믿고 있지만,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일 기, 이 기, 삼 기 신도시, 사 기 신도시가 과연 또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 이, 지금 삼 기 신도시 반발 엄청나게 많이 하잖아요. 지금 막 그냥 지금 데모하고 모여서 그거 뭐 지극히 당연하죠. 만약에 삼 기 신도시가 계획대로 진행이 된다면 결국은 일, 이 기 신도시랑 경쟁할 거거든요. 그렇게 되니까 신도시 지금 날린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가 투자처라고요? 아니죠. 예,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 자족 기능, 일자리, 양질의 일자리가 들어오는 자족 기능이 약하다면 신도시는 사실은 큰 의미가 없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과연 이것들이 제대로 진행이 될 수 있을지 그것도 사실 미지수다라는 얘기입니다. 도심으로 돌아오는 가장 큰 원인, 아까 일자리라 그랬죠. 그리고 가장 큰 원인은요, 경제 구조의 변화입니다. 이 경제 구조가 바뀌고 있다는 거죠. 이제 변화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옛날에 진짜 공업 위주의 우린 사회에 살았다면은 이제는 공업 위주의 사회가 아니고 아이티 산업, 이제 사 차 산업, 지식 기반 산업 이런 쪽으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그런 산업들은 다 어디에 있어야 된다고요? 도심에 모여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의 커다란 팩트입니다. 도심에 모여 있어야 된다고요. 우리 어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만약에 촬영을 한다, 씨에프 광고를 찍는다. 그러면은 첫 번째 누가 있어야 돼? 모델, 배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촬영 기사도 있어야 될 것이고, 분장 메이크업 하는 사람들도 있어야 될 것이고, 장소도 또 구해야 되잖아. 감독도 있어야 돼. 하여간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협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은 전부 다 그 가까운 곳에서 와야 빨리빨리 모여서 뭘 할 수 있죠. 이것이 바로 앞으로 우리가 이게 도심 집중이 점점 더 가속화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이것만 알면은 오늘 강의해 드렸던 시간들 결코 아깝지 않으실 겁니다.
자, 둘째로 또 이 남녀, 독신 남녀들이 증가를 합니다. 우리도 똑같죠. 지금 일본 사례거든요. 이게 독신 남녀들이 증가를 하게 되니까 이 사람들은 공기 좋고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교통 좋고 편의시설들 주변에 뭐 많고 운동할 거 문화공간 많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어 영화관이나 뭐 이런 하여간 자기네들이 생활할 수 있는 이 편의시설들이 많은 데가 많고요. 그리고 또 직장이 일단 많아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쪽에 일본도 가보면은 이 원룸이나 투룸 이 선호도가 높다는 것입니다. 계속 도심에도 공사를 하고 있어요. 우리같이 빌라를 짓듯이 신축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여기서 특, 어, 특, 좀 특색이 있는 게 있는데 그건 잠깐 이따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이런 독신 남녀들이 어디 큰 데 들어가 안 살잖아요. 집은 가뜩이나 일본은 좁잖아요. 집들이 작은데 못 살기 때문에 이 원룸이나 투룸에 들어가 산다는 거, 일, 인 가구가 지금 계속 급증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우리나라 정책은 지금 역행하고 있는 거죠. 완전히. 예전에 지난 정부에서는요, 어떤 어, 테마가 있었냐면은 앞으로 신도시 건설 안 하고 도심에다가 주택을 공급하겠다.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이나 역세권 고밀도 개발을 이런 것들로 도심을 활성화시키겠다. 이렇게 본래 세계의 정, 음, 경제의 흐름대로, 정책의 부동산 정책의 흐름대로 왔다가 지금 확 바뀌었어요. 지금 역행하는 거죠. 삼 기 신도시를 발표해서 일, 이 기 신도시다 서울 접근성 더 좋게 만들어줄게. 그러니까 집 사지 말고 기다려. 양질의 자족도시를 만들어주겠다. 일자리 교통. 그러니까 굳이 서울 집값 공기도 안 좋은데 서울 집값 비싼데 서울에 왜 살아? 기다려. 만들어줄게. 이렇게 지금 정부에서 얘기를 하고 있죠. 서울 집값을 잡기 위한 이 신도시 고육책이지만 삼 기 신도시 정말 고심 끝에 만들어낸 고육책입니다. 엠비 정부 때도 보금자리 주택 아시죠? 네, 보금자리 주택의 추억이라고 제가 강의 올려놓은 것도 있어요. 보금자리 주택. 그래서 그 보금자리 주택의 어떤 향수라 그럴까요? 이런 것들 때문에 삼 기 신도시를 만들어 놨지만 지금 과연 계획대로 진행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진행이 잘 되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진행되기까지 시간도 많이 필요하고요. 양질의 일자리들이 과연 생길 것이냐, 그것도 의문이고요. 과연 그 주민들, 삼 기 신도시, 이 기 신도시, 일 기 신도시에는 주민들의 반발을 무릅쓰고 과연 진행이 이게 과연 될 것인가, 이것도 상당히 의문입니다. 서로 진행이 된다고 하더라도 어디랑 경쟁한다고요? 일 기와 이 기 신도시와 경쟁할 것이지. 그리고 그 여파가 조금 더 커진다면 서울의 외곽 지역까지는 경쟁이 되지만 그 이후 중심부, 서울의 중심 지역들하고는 절대 경쟁할 수 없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나무만 보고 숲을 못 보는 우를 범하지 말라. 제가 항상 이런 얘기 드리거든요. 숲을 전체 숲을 보고 개개의 나무를 봐야지, 나무만 갖다 이렇게 들여다보면 숲이 어떤 모양으로 생겼는지 모르거든요. 경제와 부동산도 똑같습니다. 전체적인 거시적인 걸 보고 그리고 나서 세부적인 걸 살펴봐야지, 전체 거시적인 걸 빼고 세부적인 거 봐봐야 보이는 거 하나도 없거든요. 선진국 사례를 통해서 봐야 선진국들의 정책을 결국 우리나라가 다 따라가는 거거든요. 또 우리나라의 정책은 우리보다 후진국이 따라가는 거고요. 이거는 정말 너무도 당연한 사실입니다. 그렇다면은 선진국 사례를 우리가 알게 되면 우리 주택시장이 어떻게 흘러갈까 예측이 가능하다는 거. 이게 제가 여태까지 부동산 시장이 오른다 안 오른다, 어떻게 될 것이다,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이다 얘기했던 가장 큰 저한테 힘이 되어주고 있던 하나의 내용입니다. 선진국 사례. 자, 여기서 정리해 볼게요. 이제 우리는 어떤 쪽으로 가야 된다고요? 외곽이 아닌 도심으로 들어와라. 도심으로. 그리고 이건 뭐 당연하죠. 외곽으로 가면 안 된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일 인 가구가 증가하는 것은 기정사실입니다. 일 인 가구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거 기정사실이에요. 그렇다면은 여기에 원룸 투룸에 그 일 인 가구나 신혼부부들이 들어가 살 수 있는 이런, 어, 원룸 투룸이 있어야 되잖아요. 상대적으로 저렴한. 근데 일본도요. 이 보통 원룸 하면 한 여섯 평 이하, 이거를 원룸이라고 하죠. 전용면적 여섯 평 이하. 근데 일본도 지금 여섯 평이 아니라 한 여덟 평, 아홉 평 되는 이런 일 점 오 룸이라고 하는 일 점 오 룸이 인기랍니다. 우리도 결국은 좀 더 넓은 일 인 가구가 살더라도 이런 곳을 찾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 점 오 룸의 희소 가치는 더 커질 거다. 왜? 주차장법 바뀌었거든요. 이렇게 되면 일 점 오 룸이 이제 앞으로 공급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오피스텔도 마찬가지고요. 예. 정부가 공급 막는 지역, 우리가 여기에 해답이 있다는 거예요. 정부가 공급을 막는 지역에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충분히 얘기 드렸으니까 정부가 공급을 계속 막는 지역은 공급이 부족하니까 나중에 가격이 폭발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도심, 도심에서도 차별화는 계속 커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책을 잘 살펴보고요. 정책을 잘 살피다 보면은 거기서 반드시 길이 보입니다. 그 길을 찾기 위해서 우리는 공부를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많이 공부를 해서 이 길이 보일 수 있는 그런 눈을 좀 키우시기 바랍니다. 과거에 강남에 오르면은 어디가 올랐을까요? 강남권이 오르면은 그 다음에 바로 과천이 올랐습니다. 시차를 물론 두고 한 삼, 사 주 시차를 두고, 과천이 오르면은 분당이 올랐습니다. 또 삼, 사 주 시차를 두고 분당이 오르면은 용인이 올랐습니다. 이런 패턴이 있었어요. 그래서 부동산은 무조건 오른다, 어느 지역이고 다 오른다, 이런 믿음이 있었지만 앞으로 이런 믿음은 버려야 됩니다. 과거의 투자 패턴 이제 기억에서 지우시고요. 앞으로는 오를 수 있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거지 무조건 투자한다고 오르는 시절은 이제 아니다. 항상 위기에도 기회가 존재하죠. 그렇죠? 기회 속에 위기를 끝까지 찾는 그런 분들도 있지만 위기에서 기회 찾는 분들도 많거든요. 자, 우리는 과거에 무조건 오르는 이런 생각이 아닌 꼭 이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지역들에 투자해서 이익을 많이 얻는 그런, 그래서 부자가 되는 그런 분들이 우리 많은 분들이 주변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